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보컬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. 오늘 또 곡이 봄날이라는 곡인데 기분 좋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아무래도 그 허공을 떠도는 먼지처럼 제가 사실 봄날 노래 중에서 그 파트를 가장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 파트를 좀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, 작은 먼지처럼.
기억에 남는 봄날, 아마도 올해 봄날 지금 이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저는 벚꽃길을 걷겠습니다. 제가 꽂히면은 제가 꽂힌 걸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벚꽃길이 걸어야 꽃이, 꽃길을 걷고 있다라는 걸 아니까 꽃길을 걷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 하루도 널 잊은 적이 없었지. 난 솔직히 보고 싶은데 이만 너를 지울게. 그게 널 원망하기보단 덜 아프니까.
뭐 아무래도 일단 미성인 거, 그리고 가끔 어, 창법이 좀 달라지는 거 노래마다 좀 간드러지는 목소리지 않나 그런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
벚꽃이 피나봐요. 이 겨울도 끝이 나요. 보고 싶다.
우즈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컬러풀 트라우마로 돌아오게 된 우즈입니다. 오늘 보컬 챌린지 봄날 준비했으니까요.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